찬송가 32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8절에서 11절 말씀, 신약성경 96면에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이란 이 찬양의 배경이 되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쉬운 성경 번역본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였습니다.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대로 하니 고기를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게 되었습니다. 익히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당시 어부는 서민 혹은 하층민에 속하는 부류였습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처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부들에게 당일 어획량은 상당히 중요하고 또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날 베드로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허탕만 치고 그냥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베드로는 몸도 마음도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온갖 짜증과 신경질이 제대로 나 있었습니다. 그렇게 잔뜩 뿔이 난 상태에서 아침을 맞이했고 다음 출항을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한 채 그물만 정리해야 됐으니까 얼마나 더 짜증이 났겠습니까? 근데 바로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베드로의 배를 좀 빌려줄 수 있냐고 그렇게 요청을 하십니다. 이전부터 베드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예수님께서 장모의 질병을 고쳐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요청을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썩 내키진 않았지만 예수님께 배를 내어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를 강단으로 삼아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그게 한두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꽤 많은 시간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몸도 마음도 천근만근이었지만 배를 빌려준 입장이었기 때문에 자기 배를 놔두고 먼저 그 자리를 떠날 수도 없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아, 빨리 가서 쉬어야 되는데, 그물 정리도 아직 덜 끝났는데, 이렇게 오래 쓰실 거면 미리 좀 말씀이라도 해주시지. 그럼 내가 집에 갔다 오기라도 할 텐데. 정말 해도 너무하시네. 아, 어쩌면 혹시 나한테 이 배를 빌린 대여료를 좀 주려고 하시나? 베드로의 머릿속은 이런저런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 건 둘째치고 은근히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못마땅하고 원망스러웠습니다. 베드로의 이러한 마음을 간파하셨는지 예수님께서는 설교를 끝내자마자 베드로에게 고기를 잡으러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이 말을 듣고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그럴 만도 한 게 베드로는 어부입니다. 이쪽 분야의 전문가인 거죠. 반면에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전직을 따져봐도 목수입니다. 교사 혹은 목수가 고기잡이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아무리 잘 안다 하더라도 현직에 있는 어부만큼은 아닐 것입니다. 더군다나 베드로는 밤새 허탕을 치고 돌아왔습니다. 그 상태에서 예수님 때문에 쉬지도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고기를 잡으러 가자라고 하시니까 속으로 얼마나 안 입고웠겠습니까? 마음 같아서는 그냥 단칼에 거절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는 스승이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모의 질병을 고쳐준 은인이기 때문입니다. 스승과 은인, 이 예수님을 어떻게 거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또 한 번 마지못해 이 배를 빌려줄 때처럼 억지로 티를 팍팍 내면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고기잡이에 나서게 됩니다. 4절 5절 말씀입니다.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게 절대로 예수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공손하고 순종적인 답변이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어부인 나도 허탕을 쳤는데 당신 말씀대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봅시다. 그래 한번 지켜봅시다 라는 불순하고 빈정대는 그런 말투였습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의 가사와는 다르게 베드로는 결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다분히 반항적인 태도로 마지못해서 따랐을 뿐입니다.
어쨌든 간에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물고기가 잡힌 겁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을 때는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것도 참 희한한 일이죠. 어떻게 한 마리도 안 잡힐 수가 있을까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만 그물이 찢어지고 배 두 척이 가득 찰 만큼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물고기가 잡히게 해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일에 대한 베드로의 반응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일단은 깜짝 놀라겠죠. 고기가 많이 잡혔으니까. 그리고 엄지척을 하면서 예수님 정말 최고입니다. 대단하십니다. 감탄사를 연발하겠죠. 고기를 많이 잡았으니까 기분도 한껏 좋아졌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아까 괜히 짜증내고 좀 빈정대는 투로 말했던 그때 상황이 예수님께 슬쩍 미안하고 또 한편으로는 고마운 마음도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반응은 전혀 뜻밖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7절 8절 말씀입니다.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베드로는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뜬금없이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이런 나를 떠나주십시오 라고 간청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단순히 율법 교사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신적인 존재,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한낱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과 마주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자신의 실체, 내가 인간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런 나를 떠나주십사 라고 간청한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의 눈에는 예수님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날 밤에 잡지 못했던 물고기 생각 싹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예수님께 배를 들려드리고 불만을 품었던 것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심지어 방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은 것도 이제는 아무 상관이 없어졌습니다. 베드로는 오로지 예수님께만 집중했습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사명을 맡기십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부가 물속에 있는 고기를 물 밖으로 잡아 올리듯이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서 물속에 빠진 사람들을 그 물에서 끄집어내라, 물 밖으로 건져 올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특히 성경에서 물은 심판의 의미로 사용될 때가 많습니다. 혹은 영적인 원수, 마귀 사탄을 가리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하는 말씀은 멸망의 길, 이 물에 빠진 사람들을 건져 올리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 베드로에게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맡긴 것입니다. 이때부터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섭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할 때에 베드로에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이 찬양처럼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던진 베드로, 그 결과로 많은 물고기를 잡아올린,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증명한 베드로, 이 베드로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본문에서 중요한 건 베드로가 아닙니다. 베드로의 믿음도 아니고 베드로가 체험한 기적도 아닙니다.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배를 빌리시고 베드로와 함께 배를 타고 깊은 곳으로 나아가시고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시고 마침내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는 사명까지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베드로에게 먼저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먼저 찾아와 주신 예수님. 베드로는 전날 밤에 밤새 그물을 던지고도 허탕을 쳤습니다. 그래서 잔뜩 화가 나 있었습니다. 실패 앞에서 분노하고 좌절하고 허탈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날 베드로는 예수님 덕분에 기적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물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전날 밤 허탕친 것을 만회하고도 남을 만한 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베드로에게 고기잡이, 이 먹고 사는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그분을 제대로 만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저 단순히 생계 문제나 해결해주는 그 정도 수준의 구원자로 여겼다라고 한다면 기껏 잡은 물고기를 쉽게 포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든 그 물고기를 장에 내다 팔아서 돈을 마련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따라 나섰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많은 물고기들 다 내버려두고 심지어는 배까지도, 이 생계수단까지도 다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믿음을 예수님 덕분에 물고기 많이 잡는 것, 그 차원으로 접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의 본질은 그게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물고기를 많이 잡은 게 아니라 그렇게 해주신 분이 누구신지, 왜 그렇게 하셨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만약에 신앙생활을 순전히 물고기 많이 잡는 문제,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꽝 잡는 게 매라고 물고기만 많이 잡게 해주면 그게 누구든지 간에, 그 이유가 뭐든 간에 그것을 구원자로, 그것을 하나님으로 떠받들게 됩니다. 이걸 우상숭배라고 하죠. 우리는 물고기가 많이 잡힐 때나 적게 잡힐 때나 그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 믿은 덕분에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은 탓에 물고기를 다 놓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예수님입니다. 결코 우리는 얼마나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주셨는가, 이걸 가지고 하나님을 저울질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고작 물고기나 많이 잡게 해주시려고 그 이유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게 아닙니다. 지금 물고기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물고기는 언젠가는 썩습니다. 언젠가는 사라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썩지 않는 영원한 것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성도님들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신앙생활의 초점을 어디에 맞추고 계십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신 예수님께 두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물을 가득 메운 물고기에게 두고 있습니까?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물고기입니까? 그물입니까? 어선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입니다. 가장 중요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위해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라가는 성명교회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주님의 이름 크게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의 본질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신앙생활의 중심을 찾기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에 우리의 눈을 두고 있습니까? 무엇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예수만 의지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 철저하게 무릎 꿇고 엎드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만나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만나주심 찬양합니다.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에 곁눈질하지 아니하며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명교회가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모임이 회복되게 하시고 모든 예배마다 영상 예배를 통해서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교회, 말씀 보는 교회, 예배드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셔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이, 은혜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께 더 가까이 나가는 교회가 되며 나라가 되며 민족이 되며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끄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남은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아가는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